이제 고추 말뚝 세워는 놓고 이제 박으려고 합니다. 저는 이 고추 말뚝을 요거 빼박이로 요걸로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. 길이는 엄청 작아요. 한 70cm 무릎 정도밖에 안 옵니다. 무릎보다 조금 더 높네요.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박을 때 한 25cm 정도에서 이걸 걸어줍니다. 그리고 위에 봉을 잡아주고 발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근데 밑에 큰 돌이 있거나 하면 이게 대가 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감으로 밟아주시면 돼요. 이래 하면 끝.
힘을 잘못 쓰면 이렇게 <laughs> 휘어버립니다. 그래서 큰 돌이 박혀 있거나 그런 느낌이 나면 그냥 뽑고 자리를 옮겨서 다시 박는 게 좋습니다. 이제 3500종 고추 말뚝을 이제 다 박았고요. 고추 말뚝 박는 거는 고추 4포기당 하나씩 해서 이렇게 박았습니다. 그리고 저희 고추 모종은 청양고추입니다. 이게 다 커서 고추가 나올 때쯤에는 이틀에 한 번 정도씩 계속 수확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농협에서 이제 대리 판매를 해주고 있는데, 가락시장이나 이제 대구 시장에 가서 단가가 매겨지면 그만큼의 차이를 이제 그 농부들한테 이제 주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빼박이에 대해서 이제 말뚝 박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영상 뒤쪽에 구매하는 곳 남겨 놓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